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RG 톨기스를 리뷰하려고 합니다. 약간 도색을 해본 제품이라서 도색 자랑 좀 하려고 합니다. 도색을 한 제품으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생긴 게 톨기스 RG입니다. 노란색이 확실히 좀 사라지니까 깔끔하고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톨기스에 한해서는 엔드리스 왈츠보다는 TV판이 색배합이 좋다고 봅니다. 스티커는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. Realistic decal이죠. TV판을 모티프로 해서 완성했기 때문에 스티커는 하나도 붙이지 않았는데 이 독수리 모양 정도는 붙여도 되지 않았나 싶긴 해요. 그리고 액세서리 파츠들인데요. 액션 베이스나 베이스 따위에 연결할 수 있는 조인트, 편손 한 쌍 들어있고요. 그리고 주먹 쥐는 손 한 쌍 들어있고 무기를 쥐는 손입니다. 무기를 쥐는 손은 현재 장비하고 있는 손이 일반적인 손목을 가지고 있고 이건 빔사벨용 꺾여 있는 손목이에요. 이 손목은 오른손만 있습니다. 주먹 계열도 전부 검은색으로 도색을 한 상태입니다. 이 제품이 이렇게 도색되었습니다. 이 프라모델 러너 중에 이 A러너가 좀 특이해요. 여기에 있는 파츠들을 전부 검은색으로 사출하면 TV판 컬러가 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RG 톨기스도 TV판 컬러로 한정판 출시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본체를 보죠. 본체 잘생겼습니다. 얼굴은 좀 작지 않나 싶은데 RG는 이 정도가 맞는 거겠죠. 눈은 슬릿 안쪽에 파란색 도색을 했기 때문에 좀 비추어서 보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. 푸르게 보이죠? 가슴 부분에 콕핏 해치를 열 수도 있습니다. 콕핏 해치를 열면 의자가 좀 상당히 대충 만들어져 있는 데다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? RG는 항상 이렇게 조종석을 좀 앞에 빼놓는 것 같아요. 좀 깊숙이 있어야 리얼하게 보일 텐데 그런 점은 MG에 기대해 보아야 하는 면이겠죠. 이런 버니어 같은 건 도색을 좀 특이하게 해봤습니다. 특이하게 했다고 하는 게 자랑이 아니라 한번 그냥 이야기할게요. 은색으로 도색하고 메탈릭 블루로 그라데이션을 줘봤어요. 다른 버니어도 마찬가지. 안쪽에 들어있는 것도. 자, 그럼 본체 가동률을 보겠습니다. 이쪽 커버는 닫아줄 수 있어요. 깔끔하게. 팔은 약간 접혀있는 상태가 고정입니다. 일자로 펼 수가 없고 더 이상 펼 수 없어요. 그래서 안으로 접을 수 있고 어깨 부분 이렇게 인출되는 기믹이 있습니다.
그리고 TV판 설정과 다르게 이 버니어 팩 부분이 이렇게 별도의 arm으로 동체에 달려 있다는 게 특이하죠. 최근 모형은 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원래 톨기스는 어깨에 달려 있었죠, 이게. 그리고 또 한 가지로 바뀐 점이 허벅지 버니어를 사이드 스커트에 붙여 놓았습니다. 이게 원래는 여기에 달려 있었는데 이걸 허벅지에 설정대로 달아줄 수도 있어요. 여기에 이런 볼 조인트를 꺼내서 이 부분에 끼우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러면 가동성이 좀 제약을 많이 받게 돼요. 옆으로 펼 수가 없죠. 대신에 연결은 됩니다. 하지만 이 허리 부분에서 분리가 되어 있어야 자연스럽게 가동하는데 이 허리에서 분리하면 볼 조인트가 튀어나온 상태로 그냥 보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미관을 생각한다면 이렇게 새로워진 어레인지를 그냥 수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허리 가동은 회전 밑에서 돼요. 그리고 접는 건 위에서 됩니다. 가슴 안쪽에서요. 그리고 뒤쪽에 이런 핀으로 고정하는 게 있습니다. 고정핀이 있죠. 여기에 이걸 끼워서 전복되는 걸 막는 건데, 톨기스는 자체가 좀 튼튼하고 이 버니어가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지는 못했습니다. 잘 서고 잘 버티는 편이에요. 그리고 다리, 고관절 축을 옮길 수 있습니다. 고관절 축을 옮길 땐 다리를 먼저 옮겨진 상태로 만든 다음 안으로 미는 게 좋죠. 뺄 때도 펴서 이렇게 옮겨졌을 때 직립 상태로 만든 다음 내려놓으면 되죠. 그래서 고관절을 늘려놓았을 때 프로포션이 좀 좋아 보여요. 고관절을 좁혀 놓았을 때는 좀 키가 작아 보입니다. 땅딸막해 보여요. 그래서 저는 고관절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 부분 교통정리가 좀 엉망이긴 한데 텅 비어 보이잖아요. 그래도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좀 보기가 좋아요. 자연스러워 보이고. 다음은 다리 관절 가동을 보겠습니다. 무릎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이 별도로 튀어나와서 무슨 랜딩 기어처럼 접지가 되는 면이 상당히 보기 좋아요. 재밌어요. 프레임 상태에서의 이 축들, 기다란 판넬 같은 것들이 연동돼서 가동합니다. 그렇게 기계적인 멋은 없습니다. 그냥 프레임 판때기 같은 그 H 모양 축이 움직이는 것 뿐이라서요. 그리고 발목 장갑은 이렇게 얹어놓는 방식으로만 되어 있습니다. 고정이 하나도 되어 있지 않고 발목 가동 축이 안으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는 않는 이런 구조예요. 정강이 부분에 그냥 연결되어 있어도 괜찮았을 것 같거든요. 건덩거립니다. 그리고 발은 이렇게 움직이고요. 관절이 많이 있죠. 앞부분, 중간 부분.
발바닥이 무언가 채워져 있지 않은 이런 느낌, RG의 느낌이죠. 부품이 없어진 줄 알았습니다. 다음은 쉴드를 보겠습니다. 쉴드 안쪽에는 사벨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손잡이도 가동합니다. 이 손잡이는 톨기스에게 쥐어줄 수도 있는데 그 과정이 좀 귀찮아서 생략하겠습니다. 항상 그렇지만 건프라 이 손을 뺀 다음 끼워야 하잖아요. 9MG에서 사용하던 이렇게 생긴 손가락 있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는 거. 그런 게 하나씩 들어있으면 좋지 않겠나 싶거든요. 도버건은 이렇게 포신이 가동합니다. 포신을 끝까지 수축시키면 이쪽 뒷부분이 튀어나와요. 주퇴기 같은 느낌이죠. 포를 쏘면 펑 하고 뒤쪽이 튀어나오면서 여기에서 약협 같은 게 튀어나오는 그런 이미지로, 실탄도 쏘고 빔도 쏘고 두 가지 다 된다는 설정입니다. 귀찮으니까 다 된다고 설정한 거겠죠. 그리고 탄창이 빠집니다. 손잡이는 여기에 하나, 그리고 앞쪽에도 보조 손잡이. 보조 손잡이 디자인이 좀 별로 같아요. 좀 억지스럽게 생겼다고 해야 하나? 소염기 부분 디자인도 꽤 좋습니다. 전차포 같이 생겼거든요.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톨기스의 이미지가 저에게 있어서는 소련의 IS 전차 같은 느낌이라서 이런 도버건 같은 것도 그런 느낌을 좀 강조해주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도버건의 장착은 좀 불만스럽습니다. 이렇게 장비하는 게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이걸 이렇게 오만 문어다리처럼 만들 게 아니라 좀 간략화해서 옆에 바로 달게 해주었으면 좋았을 텐데, 이걸 이렇게 복잡하게 만드는 바람에 이 기믹 자체도 좀 두껍고 보기 안 좋고 고정 자체는 훌륭하게 되지만 미관은 상당히 안 좋아요. 쉴드도 마찬가지. 마치 톨기스의 팔이 4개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지저분한 어깨 라인이 형성됩니다. 그리고 도버건 손잡이가 이렇게 큰 범위로 움직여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끝쪽에서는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기울일 수도 있고, 그래서 옆에 달려있는 걸 드는 것 치고는 상당히 좀 자유롭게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모양은 좀 지저분하죠, 역시. 이 <laughs> 무장 관련해서의 이 암 때문에 여러모로 좀 안 좋아요, 보기가. 그것만 제외하면 다 좋은데. 다음으로는 등 부분 버니어를 보겠습니다. 버니어는 이렇게 열려요.
뭐 버니어만이 아니라 열리는 기믹이 다 있으니까 그걸 다 볼게요. 꼭 시난주랑 비슷하거든요. 이 제품 자체가 시난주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시난주의 어떤 리벤지 버전 같은, 시난주 자체로는 좀 문제가 있는 키트였으니까 그걸 오명을 만회한 그런 느낌의 시난주 같습니다. 하얀 시난주죠. 이 부분, 센터 부분이 튀어나옵니다. 집어넣을 땐 밀어 넣어야 하는데 꺼낼 때만 튀어나옵니다. 연동돼서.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 열리고요. 안 열린 것처럼 열립니다. 조금만. 그리고 리어 스커트도 들립니다. 고정이 확실하게 되지 않아요. 여긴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. 이렇게. 그리고 버니어 부분 이렇게 옆으로 열고 이 부분에 있는 핀을 잡아당기면 연동되어서 이게 이렇게 나온다는 것 같은데, 저는 그냥 이걸 잡고 당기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. 이걸 잡아당기면 이 윗부분 정도는 연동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빠지지만 괜찮아요. 다시 끼우면 되니까요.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안쪽에 있는 버니어를 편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누우니까 이걸 이렇게 일자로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. 뚜껑을 열고 열고 그 다음 이걸 기울여주고 이렇게 하면 부스터가 전부 전개되었습니다. 멋있죠? 꽃 핀 것 같죠? 뭐 이런 계열이 거의 그렇지만 만지다 보면 다쳐요. 열려놓았던 게. 이럴 땐 베이스에 올려놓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이런 복잡하고 섬세한 전개 기믹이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다음은 빔사벨을 한번 들려줘 보겠습니다. 이 문어다리가 약간 재밌는 점이 이걸 약간 뺐을 때 볼 조인트로 가동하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깊숙이 꽂으면 여기선 축으로만 가동하고, 여러가지 가동면에서 잘 좀 활용해 보세요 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저는 이 문어다리 자체가 좀 싫습니다. 쉴드도 마찬가지로 당겼을 때 볼 조인트로 가동하거든요.
뭐 이런 자잘한 아이디어는 좋아요. 근데 사벨을 전개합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보았던 사벨 잡는 기울어진 손에 끼우겠습니다. <laughs> 사벨 잡는 손 끼웠습니다. 그런데 <laughs> 생긴 걸 보세요. 손목이 거의 부러져 있죠? 그리고 이 축도 좀 얇아서 굉장히 좀 위태로워 보이는 손목이네요. 손목만 안 보면 멋은 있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 더 끔찍합니다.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. 이 손목은 쓰고 싶지 않아요. 아이디어는 이것도 좋았는데 마무리가 좀 어설프네요. 일반 라이플 쥐는 손으로 쥐어주겠습니다. 톨기스는 왜 이렇게 주먹을 크게 만들었을까? 그리고 왜 가동손을 넣어주지 않았을까? 그런 의문이 드는 키트입니다. 쉴드를 쥐어주면 고정성을 너무 안 좋게 만들었는데 너무 신경 안 쓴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이 문어발을 사용하는 수밖에 없겠네요. 그래서 여기에 톨기스를 놓고 그리고 윙 건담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작에서는 딱 한 번 싸운 적 있죠. 이 상태로. 우주 요새 바르지가 <laughs> 언급되면서 임무 완료해버렸죠. HGAC 윙 건담도 그렇고 MG도 그렇고 프로포션이 좀 얼굴을 너무 작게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이런 어깨 각 잡은 이런 모양들이 애니메이션 작화를 좀 많이 무시하고 만든 것 같아요. 그냥 디자인만 보고 그냥 흉내낸 그런 느낌? 그리고 이 관절, 올건담 프로젝트 때부터 쓰인 이 관절이 싫어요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윙건담 쪽에서는 알트론이 아마도 빌드다이버즈 키트를 유용해서 곧 나올 것 같은데 알트론 나오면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톨기스는 꽤 멋있는 키트였습니다. 추천하고 싶어요. 톨기스 가격도 생각보다 좀 저렴한 편이어서 2만원 초반대잖아요? 이거 정말 좋습니다. 단점이 없는 키트예요. 단점이 없지만 저는 이걸 단점으로, 이 생긴 걸 단점으로 놓고 싶은 이 문어발. 이 문어발 제외하면 뭐 주먹이 좀 이상하게 생긴 거? 그 정도 문제는 있는데, 그리고 원작을 좀 무시하고 있는 이런 어레인지? 뭐 RG는 어레인지를 기본적으로 하니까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RG 톨기스 도색작을 리뷰해 보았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